네. 이상 선수입니다. 아쉬웠지만. 아유, 아름다웠다. 아유, 안 아쉬웠어요? 안 아도 <laughs> 안 아쉬웠어요. 아, 써주세요, 이렇게 네. 좀 일기에 놔두세요. 나. 아, 네, 네, 네. 아쉬웠지만 아름다웠죠? 이거 이거 작가님께서 아쉬웠던 거지. 아, 그, 금지상주의자. 금지... <laughs> 우리 작가님은 금지상주의자. 누명 씨, 일등만 좋아하는 네. 세상. 네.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냥 아니, 이상화의 플레이를 계속 못 볼까 봐 아쉬웠던 거예 아니요, 네. 계속 나올 수 네. 있다. 근데 은퇴 안할것 같아요. 안장이 나 아니지만 지금 서른 넘었잖아요. 아니요 아니에요. 스물아홉, 스물 년생. 그 계속 해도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게 고다이라 금지상 주자 뭐라고 비판하면 네. 안 돼요. 그렇죠. 금지 상 주자. <laughs> 금지 상 주자. <laughs> 그런데 고다이라 선수는 86년생이에요. 오. 이상화보다 세살 언니예요. 네, 3 1 살이죠. 그런데 어떻게 네. 뒤늦게 코칭과 감독을 바꾸고? 뒤늦게 빛이났다 그래요? 그게 전성기가 뒤늦게 오는 선수들이 간혹 있다고 하더라고요. 늦대는 사람들 있잖아요. 저를 보고 얘기하죠 네네. 정봉준, 늦대는 사람들. 아니 근데 늦대는 게 우리 아들도 그렇게 늦대요. 저희 그 집안에 내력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카하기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동안을 주신 것 같아요. 아, 지금 졸지에 동안으로 지금 내몰리시는거든요 보라이라를 또 이야. 그렇게 가지고 가시네요. 네. 아, 자신의 깔때기를 또 하나 <laughs> 배우십니다. 네. 아, 대단합니다. 많이 배웁니다. <laughs> 네. 그거내가 아, 얘기했죠? 많이 부족해요 여전히 아니, 우리는 <laughs> 금강산 금강산 골프 그 얘기했죠 한한 한 홀에 가면요 깔때기홀. 네. 음. 깔때기홀. <laughs> 아, 깔때기 그리나 올려놓지 말면 쫄로 빨려들어. 근처에만 놔도. <laughs> 그리고 회장님 말씀 재밌어요. 네. 여기까지 와서. 예. 우리나 이걸 한번 해야지. <웃음> 아. <웃음> 깜짝이 좋은 거예요. 그렇죠. 네. 좋은 겁니다. 자, 어제 뭐 어, 너무 아름다운 음. 장면이었죠. 저는 근데 삐끗했어요 진짜? 아 삐끗 삐끗은 안 했어요. 음. 보기에 네. 삐끗은 안 했는데 이상화 선수가 본인만 아는 거예요. 음. 뭐냐면. 너무 강한 스피드를 스스로 주, 주체하지 못해서. 음. 너무, 그건 너무 강했다고 네. 마지막 그런다고. 코스에서 실수를 했다. 음. 근데 거기서 속도를 줄였던 것 같아요. 음. 사실은 달렸으면 네. 고다이라 선수하고 어. 사실은 0.4초. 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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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간발의 차이인데 음. 아마 스타트는 워낙 좋았고 네. 고다이라 선수보다 빨랐어요. 빨랐기 때문에 네. 그 속도를 컨트롤만 잘해서 피니시라인까지 음. 밀고 들어왔으면 음. 어쩌면 이제 고다이라 앞섰을 가능성도 네. 있는데 그걸 본인이 가장 아쉬워하는 거죠. 그래서 얘기를 했는데 눈물 펑펑 쏟고 네. 이 허탈감 또 해방감 여러 가지가 망감이 음. 교체했을 음. 것 같은데요. 전더 좋았던 게 뭐냐면 고다이라 선수랑 우정이 끈끈해요. 네. 그러니까 어찌, 어찌 보면 우리나라 태극기와 네. 그렇게 일장기를 들고 1, 2위 선수가 나란히 트랙을 이렇게 가면서 네. 손을 흔드는데 네. 우는 이상한 선수로 고다이라가 또 언닌데 끌어안아주고 그리고 나중에 인터뷰에서 밝힌 걸 보니까. 야, 평창에서는 상화야 네가 1등해 음. 내가 2등할게 음. 고자이라가 이랬고 음. 이상화 선수도 아니야 언니가 1등해 맞아, 내가 2등할게 그 그랬는데 <laughs> 자기 얘기처럼 돼버렸다 그러면서 <laughs> 음. 이제 허허 <laughs> 웃더군요 좋네. 네 좋습니다 네. 스포츠 맨십이다 네. 보여줬고요 한일관계선다 됐다면 참 음. 좋겠네요 우리 학부모님들은 초등학교 또 학부모님들은 두 가지 이 유로 나뉜대잖아요 네. 빙상 시킬까 음. 또한 유는 <laughs> 음. 아 둘이 대하는 거니까 영어 교육 좀더 시켜야겠다. 그 아, 한국 네. 네. 진짜 <laughs> 예, 부모님들. 네. 예. 그런데 그 쇼트랙 관전하던 김정숙 여사의 오단 네. 표정, 그게 뭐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언론에 <laughs> 네. 김정숙 여사 하면은 다양한 사진들이 나와 있는데요. 네. 네. 이게 임종석 비서실장이 나 괜찮을까? 이거 올려도 <laughs> 괜찮을까? 하면서 사진을 네. SNS에 공개하고 어. 압권이라는 표현을 달았는데 사실은 이 제일 주목할사이 요거예요. 김정숙 여사가 네. 문재인 대통령 어깨에 매달려 있습니다. 네. 음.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이거 사실. 보면은 네. 중장년 부부들 부부싸움 납니다. 설 연휴에 부부싸움이 납니다. 네. 사실 가족끼리 이러는 거 네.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laughs> 김정숙 여사가 일단은 표정 리액션이 워낙 네. 좋으시니까 네. 아쉬울 때는 크게 한숨 네. 쉬고 화타나고 신날 때는 만세 하고 이어셨는데 네. 저는 이거보다 제일 마지막에 네. 두 분이 벌떡 만세. 일어나서 저 장면이 뒤에 도종환 장관인가요? 아, 아, 네. 처음부터 네. 금메달 딸 때인가 보죠. 또한 번은 이제 네. 파도 타기 하는데, 대통령이 네. 타이밍을 좀 잘못 잡아서 <laughs> 혼자만 만세하는 거를 김정수 교사가 이제 네. 리듬을 맞춰는 네. 네. 이분은 음악한 분이기 아니, 때문에 네. 리듬을 맞추잖아요. 우리 또 대통령님이 나이가 살짝 있는 아저씨잖아요. 걔는 그러니까 늦게 맞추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네. 너무 딱딱 맞추면 재미없어요. 네. 아, 근데 어쨌든 아니, 근데 두 분이 이 금술 장면이 네. 좋으시니까요. 그런데 네. 이그 사진을 보면서 우리 패널 분들이느껴을게 현장에 한 번도 못 봤죠. 현장에서 네. 못 봤어요. 쇼트랙 현장에서 남자 도, 타는 거 보면요 가까이서 보면요 너무 무서워갖고 음. 뒤를 이렇게 움찔움찔 이렇게 음. 저기서 순조로 음. 어, 여사께서 문재는 대통령 어깨를 딱 잡은 게이 어. 속도가면 공포스러울 정도로 빠른 어, 음. 스릴. 네. 스릴. 네. 그렇죠. 진짜 고속 넘어지면 이평날에 음. 부상 많이 나요. 그럴 것 같아요. 그렇죠. 그, 그 거리를 그 속도에 주파를 하려면. 그러니까 TV에서 네. 보면 이제 그 쫓아가는 게 음. 빠른 것 같지 않은데 네. 가까이서 그 게임을 보면요. 몸이 자꾸 뒤로 움찔 움찔 음. 피하게 된다니까요. 어. 네. 아마 김아랑 선수죠. 지난해 네. 동계 체전에서 네. 상대 선수 칼날에 얼굴을 베었어요. 아, 아, 아직도 흉이 있더라고요. 부상 당한 지 1년 한달 만에 음. 이번에 나와서 네. 스스로 잘 견뎠다. 네. 아, 내가 왜? 나를 칭찬해. 그렇죠. 아, 이런 말한게 예, 이해되는 맞아요. 게 트라우마도 복복하고. 근데 헬멧 뒤에 세월호 리본이 있고 목걸이에도 많이 칭찬해주고. 이 복싱 할 때도. 자기보다 약한 선수인데 예를 들어서 오른손을 맞고 쓰러지잖아요. 그럼 음. 그 선수하고 재 시합할 때 오른손만 움찔해도 움찔 아, 쓰러져. 그런 그렇지, 트라우마가 그렇죠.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네. 칼날에 베이면 다시 트랙을 못 가요. 음. 음. 아 근데 너무 잘했어요. 음. 너무 네, 대단한 거죠. 네. 네. 근데 저는 그 최민정 선수 막 가고 나서 두 나라 어디죠? 이삼이가 동시에 하, 중국하고 어디 선수였지 두, 저는 어 저러다 진짜 대형사고 나겠다 싶더라고요. 정말 팍 그게 둘 아. 예, 그러니까 둘그 스폰지가 네. 1m 정도 깊잖아요. 아. 중국 캐나다 선수. 네 예. 중국 캐나다 네. 선수. 어, 저는 되게 많이 다쳤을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상처는 안성 아, 선수는 다리가 다쳤더라고 음. 다리가. 음. 아. 그러니까요. 아 이제 스포츠가 네, 스포츠는 <웃음> 무서워요. 스포츠는 <laughs> 위험하죠. 안전이 네. 제일 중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그 이제 앞으로 지도자 포고를때 스포츠 잘하는 사람들 복고래야 돼요. 그러지 그런 용기로 막 그냥 밀어붙이지. 음. 박현미 기자님, 네, 왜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럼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한. 네, <laughs> 네 얼굴 빨개지셨어요. 해맑아, 해맑아. 네, 해맑게. 근데 목소리 원래 그렇게 좋으세요? 제가요, 예. 너, 저 상업적으로 뽑고 있어요. 지금 출연료 입금되는 시간 동안. 집에 가면 이런 목소리 아닌가. 아 집에 가면 목소리가 <laughs> 네. 달라져. 무슨 말인지 알잖아. 네. 어. 원래 목소리는 어떤 거예요? 아 원래는 다르죠. 아들 어. 키우는 엄마 목소리입니다. 아 아들 키우는 목소리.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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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엄마들이 네. 딸 키울 때는 우아하다가 아들 키우면 바로 그냥 욕이 아. 나간다고. 헐크엄마 헐크엄마. <laughs> 네. 이번 올림픽의 신 스틸러. 네. 자, 이 개막식 선수들이 이제 입장할 때 예. 공식 입장이죠. 예. 우리나라가 제일 마지막에 이제 공동 입장을 했습니다. 음. 근데 이게 입장 그 나라 순서 아시죠? 그 A, B, C로 안 들어왔잖아요. 네. A, B, C로 안 들어와서 나라 순서가 뒤죽박죽이라 어 음. 입장 순서가 뭐지? 한글 순서로 들어왔어요. 네. 아. 네. 그걸 다 모르시더라고요 캐나다의 캐나다 캐나다 캐나다는 기억이죠 처음에 들어오는 게 그러니까 가나죠 가나. 가나다 생각하면 그렇게 해서 이제 가나다 순으로 기영 니은, 디귿 이렇게 들어왔는데 예. 씬스틸러는 누구냐면 바로 자원봉사자 드렸습니다. 예. 네. 아, 한 시간 넘게. 아, 예. 정말 뭐 귀여웠어요. 대한체육회장에게는 상당히 원치 <laughs> 않는 이야기를 들어야 했고 오. 또 문재인 대통령은 가서 예. 정말 이저질 나쁜 식사를 한다는 것에 예. 마음이 많이 아팠다. 이런또 위로도 받고. 식사 질이 안 좋았대요? 예. 네. 아니요. 처음에. 그때 처음에 그때게 보도가 됐었죠. 청와대에서 무슨 장차관 워크숍 하면서 네. 했던 6만원짜리 도시락 예, 먹었다고 할때 6만 얼사짜리 도시락하고 사람은 그 이사람사자 네. 비교해서 아, 올라사람이사진이막 돌아다니고 했었는데요. 이사 그때 이제 그것때문에 음. 대통령께서 마음이 좀 아, 아프셨다 남. 이런 그렇죠. 말씀 하셨죠. 근데 이제 우리 국민들이 정말 이게 민주적 의식 수준이 높아졌고 네. 특혜, 특권, 뭐, 반칙 정말 뭐, 뭐, 네, 싫어하는 거예요. 싫어해요. 그 네. 2016년부터 2017년까지 진행됐던 촛불 때 현장에서 네. 사람들 만나보면 제일 많이 했던 게 불공정, 불의, 불평등 아세 가지는 네. 반드시 해결해야 될 적폐라고 네. 얘기를 음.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어지는 이슈인 거죠. 음. 네. 우리는 2008년서부터 지금 2017년까지 네. 살면서 10년 동안 제일 잘한 소통건 어떤 주제의 촛불에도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 음. 음, <laughs> 아니, 촛불에. 예를 들어 그 촛불이 그 같은 노동자 촛불이 한 5회라고 하면 5회는 다 가지 못했어도 네. 한두 번꼭 가고 네. 어쨌든 숟가락은 계속 꽂았어요 <laughs> 근데 그러시면 안 돼요. 왜요? 기억해 보시면은 예전에 이 박근혜 야당 대표 시절에 네. 이 사학법 개정 아, 반대 예. 촛불 시위가 있었어요. 예. 어, 거기도 나가셨어요? 거기도 가신 거예요? <laughs> 아니 거기는 진짜 농담 아니고 <laughs> 어. 황우료 그때 네. 당시 교무위원장에게 교문위원장. 네. 대구에서 당신들 집회할 때 내가 가서 설명하겠다. 음. 그러니까 황우료 위원장이 뭐라는 줄 알아요? 그러면 거 대막고 돌 맞고 그래 그래서 괜찮아 그러니까 당신 정치가 더 큰다 말이야 그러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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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가고 싶었어요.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이제 씬 스틸러가 개막식 때이한 음. 시간 넘게 아. 춤을 추었던 자우봉사자들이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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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방문을 아, 모르는 분들 알지. 씬 스틸러는 무슨 아씬 스틸러는 예. 이 드라마에서 예. 주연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음흠. 영화나 드라마에서 시청자나 관객의 눈을 한 방에 사로잡는. 예, 그 씬을 네 씬을 끌어당긴다, 아. 훔친다. 예. 씬 도둑 이렇게 되겠네요. 씬 도둑, 장면 도둑, 장면 도둑. 장, 장면 도둑. 그래서 이번에 이제 문재인 예. 대통령, 김영수 여사, 자원봉사자 위로 자리에서 또 선물을 후한 <laughs> 선물을 풀었습니다. 예. 기쁘다, 선물 오셨네. <laughs> 머플러인가요? 머플러. 예, 아, 아, 빨간색에흰 예. 줄이 있는 예쁜 머플러. 예. 자. 그 올림픽 와중에 또 대통령께서 남북 정상회담을 네. 우물과 숭늉에 비유했다? 네, 이게 뭐냐면 그 남북 정상회담 얘긴데요. 예. 아 이게 문재인 대통령이 운전석에 앉았는데 남북 관계와 북미 관계를 이제 개선하기 예. 위한 조정자 역할 을 하는데 여기서 너무 일각에서는 정상회담에 정말 목매서. 좀 속도전으로 가다 보면은 이게 비핵화 문제라든가 꼬이는 것 아니냐 주로 야당이나 언론에 인제 견제 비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이 말씀이 완급 조절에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음. 지금 남북 정상회담 얘기하는 것은 우물가에서 숭늉 찾는 격이다 그다음 얘기가 또 있어요. 비핵화 논의가 음, 북미 간에, 이, 그 북미 간에. 음. 또 북미 간에도 남북 간에도 테이블에 올라올 음. 수 있어야 한다. 음. 북한이 이제 비핵화에 대한 논의를 준비해야 한다. 음. 이런 촉구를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순서를 명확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 무조건적인 조... 조건 없는 게 아니라 김혜정 특사 왔을 때도 얘기했잖아요. 음. 전제를 만들어서 여건을, 같이 여건을 만들어서 예. 같이 성사시켜 예. 나가자. 예. 이여건이 뭐냐. 북미 대화 성결해야 된다. 음, 그 북미 대화의 조건은 뭐냐? 비핵화, 비핵화를? 아젠다를 음. 테이블에 올릴 수 있어야 예. 된다. 그런데 미국은 지금 이제 전제 조건 없이 탐색전 접촉이라도 음. 오케이. 여기까지 간 상황이라. 킬러스니 얘기죠. 네, 분위기는 아주 뭐 무르익고 음. 있습니다. 예. 큰 틀에서 보자면 어찌됐든 이거는 이제 국내 보수적인 유권자들을 예. 대상으로 한 맛. 말씀일 가능성이 그렇죠. 되게 높아요. 그러니까 국내 정치의 네. 메시지가 네. 거기에 가 있다고 보고, 이투 트랙으로 동시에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국내적으로는 이렇게 여론을 다독이면서 가고, 그러니까 보수 정치 혹은 보수 언론이 준동하지 못하게 좀 막으면서 음. 밖으로는 이제 굉장히 발빠르게 미국과의 예, 관계를 추진하고 있으면서 동시다발로, 동시패션으로. 음. 풀려고 하는 의지나 움직임이 굉장히 네. 강하다. 근데 이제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미국의 태도이기 음. 때문에요. 미국에 어떻게 변화하는지, 미국을 설득해내는 노력. 그렇죠. 결국 이것도 우리 정부의 몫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께서 음. 이렇게 그 프로세스, 순서를 네. 어 질서 있게 잡아가려고 하는 게 네. 미국-한미 동맹을 더 굳건히 하고 그렇습니다. 미국이 아주 강한 신뢰의 네, 메시지를 주는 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 여기는 믿어도 된다 이제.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 북한도 한국에 의존을 하고요. 네. 그러니까 한국을 통해서 미국 입장을 좀 들으려고 온 거고요, 김여정 특사가. 음, 음. 그리고 또 미국도 한국을 통해서 북한의 입장이 뭔지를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제가 이제 계속 통역사 얘기를 하고 이제 운전. 전자론의 핵심이 그건데 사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계속 코리아피싱 얘기가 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네. 이제 그게 아니죠. 한국을 중심으로 한반도의 운명을 주도적으로 끌고 나가고 네. 있고 미국도 그리고 또어 북한도 그리고 주변 음. 뭐 러시아, 중국, 일본까지도 어 예. 다 예. 어 와서 들어야 되죠. 그래서 그렇죠. 이 정세가 어떻게 예. 변화하는지 자기네가 <laughs> 어떻게. 저, 대응을 해야 되는지 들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지난해 코리아 패싱을 얘기했던 분들은 코리아 패싱을 염려한 게 아니라 코리아 패싱 되면서 <laughs> 문재인 정부를 좀공격하고싶었던 그게 본심이었을까요? 정말 오랜만에 호기는 맞는 것 같아. 요 우리가 음. 통미복남이었잖아요. 예. 항상 그런데 여기에서 한국이 주도해서 이 관계를 풀어나가는 예. 이런 한국이 정말 주연 자리를 꿰찬 게 아주 오랜만인 것 같고 문재인 대통령이 그6.1 남북 공동선언의 그 시점, 그 스케줄에 집착 착하지 않는다는 모습을 음, 보여 주신 건 굉장히 그 영리하고 현명한 전략인 음, 것 같습니다. 죠 그렇죠. 그런데 저그 전문가들 얘기 들으면 6기로 정상회담을 가려면 발표가 두세 달 전에 돼야 된대요. 네. 그래. 그렇죠. 네. 그럼 두세 달 전에 되려면 또 두세 달 정도 준비가 있어야 되니까 네. 5개월 정도 텀이 기본이 있어야 네, 되는 맞아요. 거거든요. 아마 파리로 네. 14, 이 정도 되지 네. 않을까 그렇죠. 싶어요. 네. 그 전에 여건을 만들어야죠. 그래서 남북 관계 민간 교류도 대폭 확대하고 교사회담도 그렇죠. 해야 되고요. 음. 그다음에 미국 그다음에 북한 또 러시아 중국 이 음. 주변에 음. 육자 당사국들한테 다 특사 보내서 설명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평창 올림픽은 평창 올림픽이지만 음. 그 이외의 외교 트랙은 굉장히 바쁘게 그러니까 움직여야 된다고 봅니다. 노무현 대통령 5년 동안 보니까 장관급 회담이 17창가락을 찾 맞아, 예, 회담이 맞아요. 회담이고요. 고위급 군사 회담도 역행해서 네. 예. 가고 있고. 그 요즘 전문가들 얘기를 들으니까 통통 외교라 그러더라고. 음. 통남통미. 그렇죠. <laughs> 통, 그러니까 통미 복남이 복미통남이 됐다가 네. 이제 통미통남으로 흘러가는 과정이라 네. 우리는 주연자리 섰고 잘 가는데 6.15는 일단 무리가 있는 게 네. 6일오 이틀 전이 6일삼 지방선거잖아요 네. 이때 여야 정치권이 절대로 유일오의 아. 주목 안 해요 지금 죽고 아. 사는 전쟁 치르기 바쁘니아요그 개헌도 야 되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걸 하이에서 네. 얘기를, 얘기를 자연스럽게 장윤성 기자의 주제로쑥 그래서 예 지방선거가 넉 달도 안 남아서 예. 오늘 아침부터 굉장히 많은 언론들이 지방선거 분석을 좀 하고 있는데요 음. 사실상 선거 분위기는 이미 시작됐다 이렇게 음. 봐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17개 광역단체장 가운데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몇 개를 목표로 하느냐. 굉장히 중요한데 아홉 예. 곳 정도는 자신 있다. 플러스 알파. 네. 예. 그리고 플러스 알파. 음. 그래서 여론지표상으로 보면 한 13곳 정도까지도 가능하지 않겠냐. 어. 그렇지만 아홉 석으로 아주 음. 보수적으로 음. 어, 전망을 적었다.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9 플러스 알파니까요. 어디까지 갈지는 시민의 선택에 달린 그렇죠. 거겠죠. 그동안 아. 또 민주당이 어떤 전략으로 어, 접근하느냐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큰 틀에서 보면 정당이 다섯 개기 때문에 다자 음. 구도인 것처럼 보여요. 예. 그렇지만 내용상으로 보면 은 1대1 구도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어허. 높다고 맞아요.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민주당 대그 밖에 정당. <웃음> 음. <웃음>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고요. 특히 인물론이 굉장히 음. 중요한데 보수야당의 경우에는 인물난이거든요. 인물론으로 돌파해야 되는데 인물이 없어요. 그리고 추천하는 사람들이 대체로 고사하는 분위기예요. 음. 그래서 어, 홍준표 대표가 대구를에서는 어, 경선을 하지만 그밖에 지역은 전부 전략공천을 음. 한다 그래서 막판까지 어떤 사람이 후보로 나올지. 선정될지는 음. 굉장히 그 아마 요걸로 요걸로 밀당을 하지 않을까 음, 예. 자유한국당이 이제 이런 생각이 좀 어, 듭니다. 그리고 동시에 두 가지 선거인데 개헌을 할지 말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음. 포인트이고요 또 하나는 재보선이 일곱 곳이나 치러져요 여기에서도 미니 총선얘기가 음. 예, 총선 나오고 있어서 여기서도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얼마나 선전할지 예. 그리고 지금 지방선거 투표하겠다가 90%가 넘습니다 음. 이런 적이 없어요 허거. 대한민국에서 이런 적이 없고 그리고 사실 그 촛불혁명부터 지난 5월 대선 장미 대선까지는 한 세트로 봐야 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촛불 혁명 이후에 치러지는 처음 선거라고 봐야 선거죠. 됩니다 예선거기 네, 때문에 이 선거에서 과연 적폐 청산 그리고 촛불에서 요구했던 수많은 개혁 의제들 이것을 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어떤 방향으로 어~, 어 민심을 보여줄지 투표를 할지 이건 좀 봐야 될것 같은데요 음. 큰 틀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큰 틀에서는 아마 지금 이 기조 정당의 지지도라든가 또 문재인 정부에 대한 지지도가 그대로 어, 투표로 반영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제 SBS가 여론 조사를 했는데 개헌 찬성한다가 59.7%, 한60% 국민 네. 열 가운데 여섯 명은 네. 개헌해야지 뭐 이런 생각을 하시고 계시고요. 권력 구조는 국회에서는 뭐 내각제 그다음에 뭐 이원집정부제 네. 얘기를 하고 있지만 국민들은 사년 중임제를 육십사점칠 퍼센트 지지하는 걸로 네. 확인이 좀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오년마다 년 5년 단임제로 하다 보니까 어좀 연속성, 정책의 네. 연속성 네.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사년 중임제로 해서 중간 선거해서 신임 투표를 하고 음, 미국식 그다음에 미국식이죠. 예. 이렇게 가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큰 틀에서 보자면 어찌됐든 제일 중요한 게 그동안 우리 선거하면 음. 그쫙 나오잖아요. 음. 그 빨간색, 파란색. <웃음> 네, <웃음> 동서가 쫙 갈리는데, 어, 이번에도 그렇게 될까, 음. 음. 그, 그것은 아닐 것 같다라는 음. 거죠. 왜냐하면 PK가 예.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음. 2016년 총선부터 이 흐름이 나타나거든요. 아하. 그니까 그동안은 사실 새누리당 독식이었던 영남 그러니까 PK 지역, 부산 경남 지역에 민주당의 깃발이 굉장히 많이 꽂히기 음. 시작을 하고 어, 오늘 아침 확인해 본 바에 따르면 김경수 의원도 경남 지사에 나갈 뜻을 밝히고 있는 걸로 예. 확인이 좀 되고 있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경남 혹은 부산 이둘 가운데 하나는 민주당이 하 하겠다 음. 이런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럼 새누리당 아니 뭐죠? 영어로는 both of them. 예. 그리고 저 뭐죠? <laughs> 자유한국당의 경우에는 굉장히 그 어, 설당이 점점 좁아지게 아. 되는 거죠. 그러니까 큰 틀에서 보면 지방선거에서 홍준표 대표가 어, 여섯 곳인가요? 예. 어, 하지 못하면 본인 맞아요. 물러나겠다고 수성, 하는데 수성전략이라고 예, 수성 했는데 이제 대구 얘기를만 쏙 빠졌죠. 어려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laughs> 아마도 이번 선거는 그 홍준표 대표의 명운이 걸린 선거다 예. 이렇게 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광고 들어야 되죠? 아니요. 광고 수려줘야 된다. 명절 때 밤이 <laughs> 네. 당이 사라졌대요. 아, 주제가 예, 그래서 예, 예. 이번 주에 바른 미래당에서 예. 서울시장과 관련한 무슨 결정적 특단의 선을 할것 같다라는 예, 예. 보도가 예측이 있습니다.